그렇게 하죠.
위성궤도 정렬 준비됐어요.
허가받았어. 오케이.
그렇게 하죠.
갑니다.
최대 출력, 급속 전개.
천공의 비님, 제게 힘을 빌려주세요.
빌어봐. 살려달라.
열 좀 식히라고!
빌어봐. 살려달라.
그렇게 하죠.
갑니다.
그렇게 하죠.
위성궤도 정렬 준비됐어요.
오케이.
갑니다.
허가받았어.
넵, 사령관님. 갑니다. 덤벼보시죠. 천공의 비님, 제게 힘을 빌려주세요.
열 좀 식히라고!
빌어봐. 살려달라. 빌어봐. 살려달라.
오케이.
위성기도 정렬.
갑니다.
준비됐어요.
허가받았어.
천공의 비님, 제게 힘을 빌려주십시오.
열 좀 식히라고.
빌어봐. 살려달라.
파괴의 폭풍.